이걸 전부 다 뜯는 건가요?
네, 그렇죠. 다 뜯어 다 청소하는 거죠.
다 뜯는 건 처음 봤어요, 진짜. 필터 정도만 그냥 세척하고 말리고 뭐 이런 과정만 보여줄 줄 알았는데 아까 이렇게 바닥에 다 분해를 해서 직접 보여주셨었거든요. 그거 보고 처음에 좀 많이 놀랐었고, 그다음에 또 세척 다 된 부분 봤을 때 아, 정말 제대로 하시는구나. <laughs> 앞으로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잘 관리를 받아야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 냉장고는 그냥 이 뒷부분은 저희는 생각을 거의 안 했거든요. 근데 뒤에 그 팬 돌아가는 곳이라 그래야 되나요? 거기에 먼지가 그렇게 많이 쌓인지는 정말 몰랐었거든요. 화재가 날 수도 있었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진짜 제대로 잘 받았구나 싶어요.
<laughs> 진짜 더럽네. 이거 하던 앞에 그 돌아가는 고만이야.
네, 맞아요.
이야, 체험 안 해보면은 모른다고. 집에 어떤 때 아주머니나 애들도 뭐 이상한 게 묻었다 그래. 그게 보면 다 있는 데서 나오는 거야. 은반지 같네, 은반지 같아.
지금 많이 깨끗해졌어요.
깨끗해졌어. 살긴 몰라서 새건데 지금 이제 새거 돼버렸는데 몰라 새거 또 사. 산 거와 똑같아. 내 속이야 시원해. <laughs> 진짜 오염되어 있어. 여기다 앉아서 깨끗하다고 뭐 돌린다 봤으니까. 아까 내가 한 거를 봤더니 그 세밀하게 하고 그래가지고 그걸
네네. 이게 저희가 이제 뭐 보통 이제 비데 케어라고 하면 비데만 케어해드리는 게 아니고 변기 전체 이거 안에하고 밑에까지 이렇게 스팀하고 다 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리고 사용하시면 수압이 세고요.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수압이 굉장히 세지면서 그 다음에 절약되고요.
수압도 세고, 물은 전략되고, 좋네.
절약되게 한 50% 정도 절약되시고요. 그 다음에 요 필터 같은 경우는 이제 집집마다 좀 틀린데 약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에 색깔이 변하실 거예요.
예.
지금 요 하얀색에서 약간 갈색으로 변하실 때쯤 되시면 교체하셔야 돼요.
그때 교환하라. 아, 아주 뭐 대만족. 만족 중에서도 대만족. <laughs>
네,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조금 냄새도 났었어요. 근데 지금 냄새도 안 나요. 아무래도 전문가가 와서 해주니까 냉장고를 다 분해하고 뒤에를 다 청소를 해주시고 또 천연 세제를 사용해서 소독까지 다 깨끗하게 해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믿고 맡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세탁기나 냉장고는 저희가 뜯어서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거를 이제 주기적으로 맡아서 관리를 해주시니까 너무 편하고요. 다 청소가 돼 있다는 걸 이제 알고 있으니까 청소할 때도 전혀 찝찝한 느낌이 없어요. 제가 한번 받아보니까 너무 좋다는 거를 제가 피부로 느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되도록이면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업체 선정할 때도 되게 힘들잖아요. 어디가 괜찮은지도 모르겠고 후기만 봐서도 믿음이 잘 안 가고. 근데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한 거라서 믿음이 많이 가고 다음에 또 받게 된다면 여기에서 할 것 같아요.